오늘은 이제 복수여신 5화 최종화더라고요. 굉장히 이제 당황스러웠어요. 왜냐면 이제 드라마라고 하면 굉장히 길게 할 줄 알았는데 웹드라마는 이거 굉장히 짧구나 해서 일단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고요. 그리고 오늘 리뷰하고자 하는 이 스토리도 굉장히 충격적이어가지고 또 여기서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굉장히 스포 가득한 리뷰니까 고려를 하세요. 요는 이제 공개가 됐는데 이제 시작하자마자 이 칼이 찔렸는지 뭐 전기 충격기인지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피가 막 철철 흘러요. 그 호태, 이 일진이었던 남자의 호태에 피가 나고, 그리고 그걸 찌른 친구가 여빈이란 여자 주인공인데 찌르고 있고 죽지 않고 막 이렇게 막 버티고 막 난 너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돼요. 그리고 이게 뭐야, 내가 이게 전화에서 이런 충격적이지 않았거든요. 전화까지만 하더라도 호태가 그냥 이 여빈이란 존재에 대해서 뭔가 알고 있는 듯한 그런 눈치 정도만 챈 것 같았는데 갑자기 너무 급진행돼 있으니까 애들이 피를 흘리고 있으니까 고등학생인데 얼마나 놀랬겠어요. 제가 또 마음도 또 약한데. 아무튼 거기서 굉장히 놀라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정말 충격적이고 반전이었던 게 이 여빈이란 친구가 이 굉장히 다중인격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여빈이라는 인물뿐만 아니라 여빈이라는 인물이 이 호태 일진도 만들어냈고, 일진의 또 친구들, 용재 그 친구의 또 여자친구, 그 친구의 또 여자친구, 그리고 또 자기 언니를 죽인 게 이제 호태가 죽였다고 생각했어요. 그 일진이 괴롭혀가지고 죽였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자기 자신에 있던 이 호태라는 인물이 나와서 이제 목을 졸라가지고 자기의 언니를 죽여버린 그런 사건이 일어난 거였어요. 야, 이거는 진짜 상상도 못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급진적인 이 전개여가지고 굉장히 당황스럽기도 했어요. 이게 전혀 생각지도 못해가지고 색다르기도 했고 너무 충격적이기도 했고, 그러니까 반전의 충격은 굉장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에 이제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 이제 상담을 해주는 선생님이 있는데 그 상담을 해주는 그 친구가 언니랑 그리고 여빈이라는 친구의 이 상상으로 만들어낸 인물인 줄 알았는데 그 상상으로 만들어낸 인물이 아니라 그 선생님이었던 거예요. 정신과 선생님. 그러니까 정신과 선생님을 이 자신의 상상으로 만들어낸 인물이라고 착각하고 있었던 거죠. 그 정도로 이게 진짜 막 날렸습니다. 마지막 최종화는 진짜 충격적이었어. 지금 말도 계속 더듬잖아요. 이거 뭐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정리해서 쓰고 보느니 그냥 말 막 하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중이에요. 근데 그렇게 돼가지고 호태라는 제일 강력한 일진, 그러니까 제일 악역 그 친구의 이 인격을 없애야 한다, 죽여야 한다 하는데 이 친구가 엔간해서 죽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막 몸을 차지하려고, 여빈이라는 몸을 차지해서 자기가 그 몸의 주인이 되려고 아주 노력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연기가 아주 일품입니다. 이게 내가 영상을 쓰면 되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영상을 쓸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혹시나 나중에 이렇게 허락해 주시면 좋겠다. 아무튼 연기 진짜 일품이에요. 그 여자 여빈이라는 여자 주인공이 연기할 때도 진짜 호태의 모습이 보이고, 호태의 모습에서도 호태의 모습, 그건 당연한 건가? 아무튼 그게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결국은 어쨌든 그 호태라는 인물을 없애야 되는데, 없애는 친구가 바로 그 용재라는 친구, 다른 일진 친구, 이 여빈이라는 여자친구를 좋아하는 그런 좀 그 친구, 이제 청산까지 하려고 했던 그 친구가 마지막에 차를 탁 쳐가지고 그냥 호태라는 인물이 사라져요. 그리고 자기도 사라질 것 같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 여자 주인공은 이제 여빈이라는 이름을 살지 않고 자기 언니의 이름으로 존재로 언니처럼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는데, 마지막에 또 반전같이 이 지퍼 라이터, 이게 땡 하는 그 라이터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저번 화에 이제 여자친구에게, 호태가 여자친구에게 선물을 했던 건데, 그거 어디서 주워왔어. 그러니까 주워왔던 건지 자기 주머니에 있었는데 이제 왜냐면 다중인격이다 보니까 인식 못해서 그런 건지 이걸 주웠다고 하면서 얘기하는데, 와, 여기에 이게 뭐지 싶었습니다. 어쨌든 지금 리뷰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스펙타클하기도 하고 정신없기도 하고, 저는 조금 정신없긴 했었어요, 솔직히. 근데 충격을 주시고자 했던 거에서는 진짜 완벽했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조금 빨리 끝난 것 같아가지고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제가 원래 웹드라마를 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이게 원래 분량이 한 요 정도인데 그런 건지 아니면은 원래 분량 좀 더 있는데 이렇게 확 이제 이렇게 하셨어야 되는 건지 뭐 모르겠지만 조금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마지막 화의 충격은 가히 엄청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라이터는 열린 결말이었을까요? <laughs> 그 라이터를 선물해준 애도 다 그 자신의 인격이 다른 인격이었는데 선물을 받은 애도 다른 인격이었단 말이야. 근데 그 라이터를 가지고 있었네. 뭘까? 무슨 의미일까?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도 나는 복수여신 재밌게 봤다. 다음 주에는 어떤 영상이 올라올지 모르겠는데 기대가 된다. 일단 요렇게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